예언과 거역. 근데 이 거역이라는 게 내가 생각하는 그 거역하다 할 때 그 거역이 맞을까? 그렇다는 건 유노랑 아우구스타, 아니 뭐 아우구스타는 그렇다 치고 유노가 예언에 나온 대로 행동하지 않겠다라는 걸 암시하는 제목이겠죠?
일찍이 운명의 불꽃이 전했어.
이거 전에 그
월식 때 태어난 예언자가
전투 모션 뒷부분이랑 이어지나 봐.
그 누구도 보지 못한 미래에 닿아 일곱 언덕의 미래를 연결하리라. 그때부터 유노의 인생은 정해진 거야. 예언에 따르면 난 두 눈으로 인과를 찾아 헤매고 보게 된 것은 반드시 일어난다고 해. 혼돈 속에서 난 정해진 운명을 전했어. 하지만 난 보고 만 거야. 닥쳐오는 재앙, 밀려오는 흑조,
아, 이게 이제 예언인 거죠?
운명을. 그건 일곱 언덕의 몰락이자 우리에게 정해진 결말이었지. 이게 진실이라면 어떻게 전해야 할까?
근데 거역할 수밖에 없잖아. 저걸 어떻게 그대로 따라.
더 먼 미래를 볼수록 죽음의 적막은 가까이 다가오고 더 많은 걸 볼수록 받아들이기 힘든 결말을 가리킬 뿐. 이 잔혹한 미래에 무슨 가치가 있는 거지?
헉, 애기 유노야?
지금 뭘 그리는 거야?
일곱 언덕을 구하는 예언자의 전설.
허,
나는 그런 결말은 본 적 없는데.
그 와중에 귀여워.
그게 뭐? 본 것만 그리라는 법은 없잖아. 어떤 걸 그릴지는 스스로 결정하는 거야. 자, 한번 해봐.
아, 애기 때부터 이렇게 당차고 그냥 예뻐 죽겠어. 오, 진짜 멋있다. 저거 활 쏘는 거.
우와, 진짜. 헉! 뭐지? 처음? 아, 아, 그 저번에 그 잔상이구나. 그 흑조 사용하는 잔상이구나.
감히 거역할 마음을 품다니.
신왕.
아니, 난 한 번도 따른 적 없어. 나는 내 의지로 선택해왔다고! 달빛이 어둠을 비춰주지 않는다면, 그렇다면 내가 운명의 방향을
안 통해, 어떡해. 으아.
일찍이 운명의 불꽃이 전했어. 천지의 예언자가 일곱 언덕의 미래를 정하리라.
<gasps> 한 방에 쓸어버렸어.
그날부터 내 운명은
우와.
내 선택으로 정해진 거야.
어? 어, 뭐야, 뭐야. 그린 거야? 직접? 예? 아, 잠깐만. 그러니까 이런 미래를 자기가 직접 방금 그 미래를 그린 거구나, 직접. 이렇게. 헉, 너무 멋있어. 어, 그니까요. 아까 막 그리던 게 이거였던 거네. 예언을 거역하고 자기 스스로 새로운 그림을 그려 나간 거지. 유노 안 죽겠는데? 이것만 보면? 이겨냈잖아요. <laughs> 유노 안 죽는다고.
정해진 거야.
이겨냈잖아. 근데 진짜 봐봐. 내가 이거, 이 하늘에서 내려온 예언을 사람들한테 전하는 역할인데 예언을 볼 때마다 응, 우리 국가 망해. 이런 결말이 나온다라면 그걸 어떻게 전할 수 있겠어. 그건 따를 수 없지. 솔직히 이거는 예언을 따르고 싶어도 그냥 가만히 앉아서 멸망을 맞이하라는 뜻밖에 안 되잖아요? 너무 귀여워, 근데.
지금 뭘 그리는 거야?
목소리가 너무 삐약거리지 않아요? 삐약삐약.
일곱 언덕을 구하는 예언자의 전설.
<laughs> 삐약삐약.
나는 그런 결말은 본 적 없는데.
그게 뭐? 본 것만 그리라는 법은 없잖아.
역시 때로는, 때로는 우리가 아이들한테 배울 것도 있다. 왜 본 것만 그려야 되는데? 그냥 내가 상상하는 대로 그릴 수 있는 거 아니야? 바로 그냥 핵심을 관통해버리죠?
아,
표정 표현. 이것 봐.
어떤 걸 그릴지는 스스로 결정하는 거야.
이런 걸 진짜 잘하는 것 같아, 명조가. 그래서 약간 인게임 연출도 그렇고 이렇게 트레일러 나올 때마다 보면은 되게 몰입이 잘 돼요.
자, 한번 해봐.
저 슬픈 눈썹, 그치, 맞지? 이 자연스러운 표정 변화. 와, 연출이 진짜 날이 갈수록 미치긴 했다. 이게 저 그림을 그리면서 자기가 직접 미래를 바꿔나가고 있다라는 걸 표현한 연출인 거잖아. 이 연출 표현이 진짜, 하, 정말.
우습군. 운명에 순응하고 따라야 하는 예언자가 감히 거역할 마음을 품다니.
어, 잠깐만요. 근데 이거 그냥 제 뇌피셜인데요. 운명에 순응하고 따라야 하는 예언자가 감히 거역할 마음을 품다니 이랬잖아. 근데 애초에 이 예언 자체를 누가 내리는 걸까? 신이 내리는 거다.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신은 임페라토르랑 그 레비아탄이 합쳐진 그거 아닌가? 그럼 애초에 이 예언조차도 다 명식의 음모였던 건 아닐까요? 명식이든 뭐 크리스토포로든. 그렇지 않아? 지금 문득 생각해보니까 그러네? 어, 그죠, 그죠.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. 그래서 아니, 내가 이렇게 예언했는데 따라야 되는데 왜 감히 네가 뭔데 거역해? 약간 이런 느낌? 그쵸, 그쵸. 이 말의 의도가 너무, 너무 약간 감히 거역하다. 네가 나를 감히 거역하냐? 이런 뜻으로 해석되지 않아? 그리고 그 아우구스타한테 계속 이렇게 속삭속삭 하는 것도 우리 레비아탄이랑 그 임페라토르가 합쳐진 형태의 그 속삭임 같다고 얘기했었잖아. 그러니까 애초에 아우구스타한테 속삭임을 보내는 게 그 레비아탄이라면, 그렇다면 유노한테 예언을 내리는 것도 명식이지 않을까? 이게 그 전투 모션 마지막 부분에는 뭐라고 나왔냐면,
내 선택으로.
내 선택으로라는 말이 없었어요.
그날부터.
그냥 내 운명은 정해진 거야 였는데 이 말 끝에 내 선택으로 정해진 거야 라는 그 내 선택으로라는 말이 추가됐어. 오호라. 음. 전투 모션 때는 원래 약간 그날부터 유노의 인생은 정해진 거야 이랬는데 내 선택으로 정해진 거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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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히 사람들 야 이거 유노 죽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게 해놓고 딱 사실 아니었음 이렇게 가는 거죠. 어, 좀 그럴듯하지 않아? 꽤나 그럴듯하다고 생각해. 근데 물론 제가 여태까지 예측할 때마다 다 틀리긴 했는데요. <laughs> 진짜 다 틀려가지고 사람들이 막 유튜브 댓글에 아 그러니까 세잠님 반대로만 가면 되는 거, 거 맞죠? 막 이랬단 말이야. <laughs> 이번에는, 이번에는 뭔가 그럴듯하다. 아, 그쵸. 아예 죽일 것 같진 않은데 잠깐 사라졌다 등장하나? 아, 모르겠습니다.